맨 위쪽에 있을 겁니뱅 뱅뱅 뱅아 뱅뱅 치라 I k 아, 학교생이구나. 죄송해요. 다시 연락드게요 Soon again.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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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감사합다감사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니다 여러분 샤샤샤 감기 누구 누구세요 oh. 월량이야? 여기야? 여기야? 엘스님 100개 감사하고요. 월량님 맞으신가요? 50개 감사드립니다. 월량님 맞으신가봐요.

아. 왜 갑자기 홍진경 수리처니까짜한리것 같아요. 진짜 혼자 여못 하겠죠? 왜잖아. 숨 쉬면서 흥분된데요더 열심히 하티해주세요 엔티나겠어 네, 샤샤 음. 오 현재 시청률 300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추천자 수 추천 중 300개가 되면은 저희 레이샤 솜냥에 400개였거든요? 네, 네? 네? 400개였거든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갑자기? 아 정말 그쵸 어제는 약간 솜냥이 아닌 숨만 어... 쉬고 있다 내가 왔는데어 숨만 쉬고 있다 내가 봤는데 오늘은 제대로 왔어요 빠라바라바라라 <봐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라라> 역시 300번까지 5분 5분 남았습니다. 5분 5분 여러분들분5 많으신 분들분 5분 5분 많은 5갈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방송을 이제 시작한지 별로 되지 않분5 열심히 하려는 의지에서 분러분들분 의지도 필요해요. 분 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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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청객 308개, 300개 넘었는데 왜리 솜냥이 댄바꾸보도 할까요? 솜냥! 밥을 뼀다고 하더니 왜 자꾸 바꾸냐고요 말을! 우리 오늘 오지게 처음이다 춤을 12시까지 할 건데 지금 오지게 처음 9시, 1시간 들었어요 지금 14일이야. 14일이야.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드리자고요 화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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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음. 보이지 않아시숫자가 해서 아닙니다 음. 음. 우리 송년댄스 가도록 하자. 가어 여러분들 송년 어떤 것일까요? 추천 받습니다. 어? What? I don't u n 개울가에 <laughs> 오늘 이 꼬불꼬불해. 뒷다리가쏘 앞다리가 쏘우. 웃어. 내 웃어 준다 내가 아이 노래 기다리는 거 같아. 이스크림좋 이쁘게 해주는 신답니다 가능하십니까? 그제? 스큐스 미, 감독히나가볼나스큐스 미, 큐스 무도좀 보여달라고 하시네. 이스익스스 미, 아, 그거 원하시는 거예요? 갑니다, 솜냥이. 스큐스 미, 댄스

끝났네요 감사드립니다. 꾸벅. 꾸벅. 날뛰고 이렇게 집에서 보내주야 돼. 감사합니다. 혜연 님이 이렇게 통크시지 않은데. 빨리 리액션 해드려요. 혜연 님께서 지금 미쳐 날뛰시이잖아요 방금 너가 했잖아요. 내가요? 혜연 님 내가 하는 거안 좋으셨고요. 그렇죠? Ah, this song. This song so cool. I you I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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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am let's go.

주사위를 통해서 홀짝한 면들이 정하시고 맞추시면은 저희가 더 원하시는 소원을 들어드립니다. 또5 0 0개의사다지를 지나고 있어요. 셀카 사진, 그리고 전화번호 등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면 많은 투명부탁드립니다 끝이 레이샤팀면들어왔습 레이샤. 신기했어. 질문하십니다. 고모님이랑 사귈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팬카이 지만요 쉬운 여자야? 그러면 저는 레이저TV몰 뭐 여러분들과 저는 지금 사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멘트 진짜 못쓰겠다. <laughs> 실제로 한번 우연스럽게 계단 공중에서 얼굴 작으시던데 어, 얼굴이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웃음> <웃음> 저 쉽다고요? 아니 편지만 하면 다사귀준다고 거니까. 아니 여러분들과 사귀는 거죠 레이샤 TV 모든 분들과 사귀는 거죠. 머니 희훈님 오십 개 들어와, 들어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십 번 <laughs> 이렇게 나거든. <laughs> 이렇게 너에게로 오십 번 감사드립니다. 네, 저포켓몬 하는데 요즘 잘안 잡혀서 잠깐 놓고 있어요. 세라님카라을잘칠수 있다고? 아니에요. 전 세계 거부증가 비싼 남자네. 저래야지 남자가 그야 돼. 뭘 거부해? 너 거부한대. 날려줘라님 한개 환영해요. 너 거부한대요 지금.